어느정도 짐정리와 텐트 설치를 끝낸 상태입니다 테이블, 의자, 자본주의 아이스박스가 들어있고요 감잘꽃인 이너텐트 설치까지 마친 상태입니다 제가 사용한 텐트용품들은 아래 설명란 참고해주세요 수영장도 있답니다. 차보다 <목소리도> 물장구 좀덜라다 녹상 커피를 두고 카누를. 정말 너무너무 좋았어요. <목소리도> 근처 편의점에서 얼음을 <어둠을> 사왔어요. <목소리도> 커피가 완성됐습니다. 배가 너무 고파서 라면을 끓이는 중입니다. 맛있겠다. 계곡을 가는 중입니다. 우와. <놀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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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영 금지. 발 담그려 했는데 수영 금지래서 그냥 <놀람> 내어갔어요 옷자리 펴놓고 바람 쐬도 좋을 것 같아요. 산책하다 배고파서 밥 먹을 준비를 합니다. 식사 후 세자책봉이와 공놀이를 합니다. 아이 잘했다, 아이 잘했어. 바람도 시원하고 선풍기도 틀어서 밤새 덥진 않았어요. 다른 분들도 모두 깰 때까지 좀 기다렸어요. 이제 아침 식사 준비를 합니다. 아침 메뉴는 스팸 부대찌개입니다. 찍고 보니 너무 s 피 s 광고처럼 나왔네요. 아, 밥은 애견 샤워실 옆 개수대에 가시면 전자레인지와 개수대들이 있어요. 둘째 <놀람> 날은 비가 계속 왔다 안 왔다 했어요. 잠깐 비가 그쳐서 얼른 산책 하러 나갑니다. <놀람> 음 <놀람> <놀람> 세자 책봉 이와 처음 캠핑 해본 건데, 좋은 추억 이될것같 아요. 앞으로도 좋은 캠핑장 있으면 꼭 영상으로 알려드릴 테니 세자철봉 채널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힘들구나. 아래 소중한 댓글도 부탁드려요.